자, 보시면 요렇게 하나가 있고 요렇게 하나가 있는데 문제에서 이 모양을 보자마자 생각해야 될 게 있어. 그러니까 에프엑스인데 x 안에 x분의 일이 들어있으면 무조건 저거 치환하라고 했었거든.
네.
그러니까 저건 거꾸로 돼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x분의 일을 우리가 t로 치환하게 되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t는 얼마로 가요? 영으로 가겠지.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일 에프티가 되기 때문에 다시 쓰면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에프티가 돼가지고 결국 이건 x분의 에프엑스를 구하는 거랑 똑같은 패턴이 돼요. 여기까지는 이해되지?
네.
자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한번 볼 건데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수렴하는데 무한대분의 무한대일 것 같은데 막 약간 이런 생각 들잖아. 그러면 다항함수 에프엑스니까 일단 얘랑 얘랑 차수가 똑같아야 돼.
네.
근데 빼기 x 세제곱 있으니까 에프엑스는 반드시 뭘 갖고 있어야 돼?
X 세제곱이요.
그렇지. 그래서 x 세제곱으로 출발하면서 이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x 십일 엑스 제곱이라는 것까지 예측할 수 있겠지.
네.
요거, 요거 이해돼요? 자, 그 다음에 여기 일 넣으면 영이니까 에프 일도 영이겠네?
네.
맞죠?
네.
그러면 에프 일 영이고요. 그 다음에 에프 일 영이면 여기 빼기 에프 일 써줘도 되는 거죠? 항상 두 가지는 따라, 따라다니는 거지. 에프 프라임 일이 얼마다? 마이너스 구다. 됩니까?
네.
자, 그러면 지금 식 하나 있고 미지수 두 개인데 정보가 두 개니까 금방 나오겠지? 자, 일 넣어볼까? 일 넣어보면 일 빼기 십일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이다. 그 다음에 미분해볼까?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이십이 엑스 플러스 a인데 여기다 일 넣게 되면 마이너스 구가 나온대요. 그러면 어떻게 되지? 마이너스 십구에다가 십을 더하면 되겠네. 그래서 a는 십, 그러면 b는 음, 얼마죠? 영인가요? 뭐 이렇게 되겠네. 맞습니까?
네.
음. 그럼 a는 십, b는 영 이렇게 되는 거죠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뭐 구하면 돼? 이거 구하면 되겠지? 이거는 다 이렇게 x로 동시에 바꿔줘도 상관없겠죠? 자, 그럼 x분의 에프엑스 하게 되면 얼마입니까? x제곱 빼기 십일 엑스 플러스 십 이렇게 나오는 거 맞습니까?
네.
그리고 limit x가 얼마로 간다? 영으로 간다. 영, 영, 십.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십이 된다. 이해하죠?
네.